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퀸다이아에서 월초 다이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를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 퀸다이아로 월초 다이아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5개의 전설 변신과 3개의 전설 인형, 신화 스킬까지 보유하고 있고 엄청난 베이스를 갖춘 사신 매물입니다. 이번 TJ의 신화 변신 도전까지 가능해서 가격 떡상의 기회도 있고 500만 개 이상의 명예코인을 보유하고 있어서 클체하기에도 좋은 매물입니다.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660번 매물 사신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56.5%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15개, 하프 엘릭서는 1685개 중에 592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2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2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2포인트, 스턴 적중에 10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스에 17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7포인트, 그리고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엘릭과 하프 엘릭 등록부터 확장까지 잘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지휘관의 투구, 축7 아누비스의 사이드, 축복 옵션은 힘 1에 무기명중 2에 바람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추고 우구 흉갑과 축7 마유의 얼음부츠, 축7 마법방어 각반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축7 뱀파이어 망토와 축 샌덤의 가더, 축7 격분의 장갑, 축 애자 반지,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피통 증가 시 물약 회복률 1%고요. 축 투사의 목걸이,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피통 증가 2시 물약 회복률 1%입니다. 쌍축 아누비스 반지와 축 완력의 팔찌를 장착을 하고 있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6 빛나는 완력의 경갑, 5 지휘관의 휘장과 축6 붉은빛 귀걸이, 7 검은빛 귀걸이, 쌍축 6 용사의 반지, 축4 용사의 팔찌, 축4 힘의 룬, 축3 민첩의 룬, 축6 수호의 인장, 축6 회복의 인장, 4 활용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악세 1개를 보유하고 있고 경갑을 제외한 기본 이상의 악세들을 잘 착용을 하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현재 명코가 574만 개, 인코가 12만 개, 병코는 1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9광풍의 도끼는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3개의 잊혀진 여행자의 아이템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6 용사의 반지를 1개를 여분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구매하시는 분이 7 용반 도전으로 이동악세 1개를 더 만들 수 있는 기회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축6 푸른빛 귀걸이와 5 사냥꾼의 휘장, 추고 방어 팔찌, 5 지룡의 수정 등 많은 추가 악세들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잡템들과 상급 축복가루 7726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봉인의 축복 보여주면서 5장, 퓨어 엘릭서 3개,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서 스킬팩도 10개를 보유하고 있고 수호석 상자도 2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각종 층주문서를 보유하고 있는데 신념의 탑 1층 이동주문서를 16개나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비각인 축젤 축대이도 이렇게 3개 3개씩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이벤트로 받은 축복 보여주면서 30장과 각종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잊혀진 섬 시간 충전석을 22개, 그리고 에스카 시간 충전석이 5개, 5만 시간 충전석 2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희귀 제작 비법서도 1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신비한 카드 뽑기 하프팩도 이렇게 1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212, 근거리 명중이 252, 근거리 치명타가 52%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18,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 54, PVP 데미지 reduction은 38, 스턴 적중은 45%, 스턴 내성은 87%인데요. 배지를 착용을 하고 보유하고 있는 인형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07%까지 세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공포 내성은 8%, 홀드 내성은 26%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리스트를 보여드리기 전에 영병카드 1개를 다시 뽑기 카드로 보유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 주시고요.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5개, 철의 아툼, 팬텀나이트, 경비병 창대장, 디바인 크루세이더, 백조의 로엔그린 이렇게 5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경비병 창대장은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65개 중에 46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중복은 다시 뽑기 카드를 포함한 총 2개의 영웅 중복 카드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1개, 12개, 영병 각성은 12개가 되어 있고 획득하기 힘든 영웅 변신 카드들도 이렇게 다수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11개 중에 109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없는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2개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화 실패 이력은 1회, 전설 실패 이력은 10회, 영웅 실패 이력은 2회가 누적이 되어 있는데 이번 TJ에 신화 변신 도전 카드를 받을 수 있다고 본주님께서 어필을 해주셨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3개, 데스나이트 인형, 데몬 인형, 그리고 디바인 크루세이더 이렇게 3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0개 중에 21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없고요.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발드, 뱀파이어, 우그누스 이렇게 3개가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28개 중에 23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를 보유하고 있고 고급 인형이 풀, 일반 인형이 풀이기 때문에 탐험 인형 전부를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은 4회, 영웅 실패력은 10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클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47% 등록률에 45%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이 3135부터 물방이 19개, 근거리 데미지가 24개, 근거리 명중이 27개, 데미지 깡 reduction이 5개, 힘 컬렉이 6개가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없는 상태이고요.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7시, 파아 문양이 7시, 마프르 문양이 10시, 사이아 문양이 6시, 그랑카인 문양이 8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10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5,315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Fire Boom, Shield Break를 포함한 총 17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총 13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Heart를 포함한 총 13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총 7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rm Boom을 포함한 총 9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자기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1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Death Side Stun, passive 신화 스킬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전설 스킬은 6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습득을 해 놓으셨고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영웅 스킬 중 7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을 해 놓으셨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고스트 웨폰과 Hellscythe, Side Mastery 그리고 데스 리퍼가 전부 다 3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말씀하시기에 이번 TJ에 신화 변신 도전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비각템을 한번 살짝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27,000 다이아를 합쳤을 때 나온 총 합계는 58만 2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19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1,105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1,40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1,105만원과 몸땡이 1,400만원 합친 통으로 2,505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시지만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수의 전설 변신과 전설 인형, 영웅 장판과 각성 상태도 훌륭하게 잘 갖추고 있고 이번 신화 변신 TJ로 떡상의 기회도 갖추고 있습니다. 수준 높은 템컬 베이스와 상급 수준의 문양 베이스, 능력치 위주로 잘 뚫어놓은 준수한 수호성 베이스와 1 신화 스킬, 6전스에 7영스, 스킬 또한 부족함이 없으며 명코를 574만 개를 보유하고 있어서 클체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훌륭한 베이스에 높은 스펙을 보유하고 있고 신화 변신 TJ로 인하여 성공을 하면은 가격 떡상, 실패를 해도 스펙 상승의 기회가 있으며 많은 명코 보유로 뇌신으로 클체하기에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고스펙 사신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660번 고스펙 사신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